안녕하십니까, 까칠이윤여사입니다. 요즘에 며칠 동안 계속 냉해가 있고 날씨가 추워서 이 고추를 심지 말라 그래서 계속 저 비닐하우스에다 오래 놔뒀다가 어제 그저께 심었는데, 그래도 어제는 밭에 안 나와 봐가지고 지금 오니까 이렇게 그래도 다 잘 살아 있네요. 고추 몇 개 안 심었는데 올해는 40개 정도 심었는데, 요거는 청양고추, 저쪽에 있는 건 아사기 고추. 조금 안 좋은 것도 있는가. 그래도 얼지는 않고 이렇게 잘 살아있네요. 하도 날씨가 막 춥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 오이나 저런 호박 같은 거는 한번 심어서 죽고, 그 고추는 나중에 심으라고 사람들이 하도 그래서 안 심고 있다가 어제 그저께 심고, 어제는 밭에 안 나와 봐가지고 지금 나와 봤더니 그래도 이렇게 잘 살고 있네요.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있네 지금 바람이. 감사합니다.